그걸 가지고 살림하는 거야. 그게 월정연금 따로 안 내도 십일금만 많이 내면은 거기서 삼십 퍼센트를 교회 살림으로 주니까 그걸 가지고 살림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얼핏 들은 게 일 년에 월정금이 이천삼백만 원 나오던데, 월정금이.
예, 그거는 이제 목회자 있는 데고, 목회자 없는 데는 어, 월정연금 필요 없어. 그냥 월 십일금만 많이 내면은 그걸 가지고 삼십 퍼센트 교회 쓰게 자금을 줘요, 합회에서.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를 떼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합회로 붙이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목회자 없는 데는 그렇게 해요.
재물을 누가 봐요?
소장님이 보시지.
음, 그야말로 믿음이 대단하다.
자, 그럼요. 자, 이제 얼마만큼 아프냐? 불면증, 불면증을 어, 비알티 마사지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기공술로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기록서요?
어, 여기 기공술이에요. 자, 지금 어, 어떤 현상이 있었느냐? 방구가 뿡뿡뿡뿡 막 방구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런데 이틀 치료받았는데 방구가 달라졌지요?
예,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조금 덜 나와요.
덜 나오지요?
예, 삼분의 일이 안 나와요.
그렇지. 삼분의 일이 지금 안 나오지요?
예.
자, 이틀 받았는데 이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 이야기는 변화가 많이 생긴 거예요. 그지요?
예.
자, 그러니까 치료를 받으면 효과가 있다, 없다?
있다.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에, 그리고 불면증 첫날은 오셔가지고, 어, 내인데 오셨을 때 언제부터, 어, 스물네 시간 잠을 못 주무셨다 그랬지?
월요일부터 잠을 못 자는데 일요일날 왔어요.
어? 월요일부터 못 주무시는데 일주일 있다가 일요일 오신 거구나.
일요일날. 예, 예.
그렇게 됐는데 여기 와가지고 일요일날 치료받고 잠을 못 주무시고 월요일날 치료받고 어제는 좀 주무셨잖아.
일요일날 못 자고, 월요일날 못 자고, 아니, 두 시간 잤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변화가 약간 생긴 거야.
예, 두 시간 정도.
이제, 어, 약간 생겼는데 오늘은 조금 더 나아질 거야.
약간.
어, 보자고.
예,
자, 그래서, 어, 방귀가 달라졌다는 소리는 위 상태가 달라진 거거든. 위 상태가 달라졌는데, 자, 지금 밥을 지금 한 시간 씹어 드시잖아.
예, 예,
자, 밥을 한 시간 먹는 것이 이렇게 몸을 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예.
어, 밥을 한 시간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위를 이렇게 밟아주잖아요. 기공술을 하잖아요. 이걸 기공술이라 그래요. 기공술인데 이렇게 에, 어디든지 그래요. 척추를 해줘도 좋고, 그 다음에 장을 밟아줘도 좋고, 이렇게 어디든지 밟아주면 몸이 순환이 되기 때문에 치료가 잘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어저께 다리를 그렇게 밟아주니까 그 가렵던 게, 가렵던 게 없어졌죠. 그죠?
예.
어, 그리고 다리가 자꾸 이제 가벼워지잖아. 그죠? 자, 이렇게 해주면, 어, 방기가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이를 밟아주는 거예요?
위를 밟아주는 거예요. 위.
예, 예, 예.
소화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손으로 만지는 것보다 발로 가지고 해주는 것이 열 배 이상 효과 있어요.
아,
어, 그래서 발로 가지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 발에 대한 기술을 잘 모르는데 이 발에 엄청난 위력이 있어요. 어, 엄청난 위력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배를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 자, 어깨를 할 때, 자, 머리를 약간 들어보세요. 자, 그대로 했어요. 자, 머리 도망가시지 말고 이 어깨를 많이 해줘야 돼.
아야, 아야, 아파.
어, 옳지.
아야,
어깨를, 어깨를 많이 해줘야 돼. 이거는 손으로 이것이 안 돼요.
아야, 아야,
이걸, 이걸 해줘야 돼.
아야.
어.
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같이. 아, 자, 팔을 쭉 펴보세요. 그렇지. 하, 그러니까, 예, 사람이 몸이 병이 생긴다고 하는 이야기는, 자, 불면증이 생기고 이명이 생기고 청각장애가 생겼잖아.
예,
이것은 상체 부분에, 유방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상체 부분에 혈도가 많이 막혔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이걸 어, 어깨를 풀어주고 팔 풀어주고 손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상체에 막힌 혈을 순환되게 해줌으로 인해서 불면증도 좋아지고 이명도 좋아지고 청각장애도 좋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가. 그래서 이걸 해드리는 거예요. 어. 그렇지. 어, 많이 아프면 주여 주여 그러세요. 어떤, 어떤 사모님은 그러더라고. 이렇게 아프니까 주여 주여 그러시더라고. 어. 참을만 하잖아요. 어. 이렇게 이제 빨래를 해야 돼. 이렇게 빨래를 많이 해야 돼.
예. 아유,
빨래를 많이 해야 돼. 이게 이제 에, 자꾸 나이 드시면은 팔꿈치, 다리 꿈치, 그러니까 팔 관절, 다리 관절을 잘 못 쓰는 거거든.
예,
나이가 자꾸 드시면. 그래서 이거를 자꾸 운동을 시켜줘야 돼.
이명 있는데 기운동을 자꾸 시켜주라 그러잖아요.
응.
자, 그것처럼, 자, 이 몸에 에, 불면증이 있다는 소리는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잖아, 지금. 안 되는 거니까 이 팔을 지금 풀어주는 거예요.
응.
자, 저 팔뚝이 지금 많이 막혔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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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어, 엄청나게 아파. 어, 옳지. 옳지. 이걸 풀어줘야 돼. 아,
주님,
이걸 많이 풀어줘야 돼. 자, 다시. 옳지. 이 팔뚝을 풀어줘야 돼. 이게. 여기, 여기 다 들어앉았어. 여기 꾹 안고 있어.
아버지,
어, 옳지. 옳지.
아버지, 아버지, 그만, 그만해요.
옳지.
아유,
<laughs> 자, 또 팔 올려봐요.
거꾸로 가.
아니요. 자,
거꾸로 가 너무 아픈 게.
<laughs> 한번 해야 돼. 이거를 잘 수습하고 좀 하고 나서 해야 돼. 자, 아, 팔목이 많이 아팠잖아.
예.
자, 자, 이제 좀 견딜만 하지요? 어.
아파, 아파요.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주님. 오, 아버지, 아버지, 그만, 그만, 그만. 아!
자, 끝나고 나서 저 소금 오일을 드릴 테니까 팔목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해요. 어? 팔목을 해주면 매우 좋아져요. 이게 또 혈이 막혀서 그래요. 음. 자, 그 다음에 손바닥. 어, 그걸 많이 해야 돼요. 지금 <clears throat> 외국에 나가면 청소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걸레를 이렇게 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짜면 손 비틀어진다고. 그거 많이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걸레를 발로 질근질근 밟아야 돼. 짜지 말고. 그래서 그래야지 이 손목이 다친다고. 손목을 많이 다친다고 사람들이.
좀 덜 아프지?
예, 덜 아파도 아파요.
덜 아파도 아프지?
아파요.
응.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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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응. 자, 팔 한번 올려봐요. 이게 한번 올려봐요. 좀 가벼운가? 가벼운 게 느끼지나 올려보세요.
좀 좋아, 좀 좋아졌어.
응? 좀 좋아지지요?
예, 예.
어, 가벼운 게 느껴지지요? 어, 자꾸 가벼운 게 느껴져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발, 밟아드릴게요. 다리. 음, 다리를, 어, 약간 벌려야 돼. 그렇지. 딱 벌리세요. 이, 에, 앞에 무릎, 앞에 무릎을 자꾸 밟아줘야 돼. 이걸 자꾸 해줘야지 몸이 정상으로 돌아와요. 골, 어, 골다공증 있는 사람도 이걸 자꾸 이렇게 밟아주면 좋아요.
아야.
어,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걸 자꾸 밟아줘야 돼. 그러면 몸이 전부 다 살아나요. 여기 밟아주면 에, 불면증, 잠도 잘 오고 심장이 좋아지니까 잠도 잘 오고 그래요. 심장이 좋아지고 폐가 좋아지고 간이 좋아지고 그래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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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버지,
아버지, 살 만큼만 해주세요.
아, 아버지 살려주세요.
어.
아, 아버지,
아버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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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어.
그만합시다. 아유, 아유, 아,
이 다리가 너무너무 중요해. 이렇게 어, 양쪽을 어, 그렇게 해주면 돼요.
아버지, 힘들어요. 아버지,
어떻게 살려고 하면 <laughs>
아버지, 우리 아버지, 나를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살고 싶으면 해야 된다. <laughs> 살고 싶으면 해야 된다. 어, 그런 각오를 가지고 해야지.
아버지가 그랬어요.
어, 살, 살고 싶으면 해야지. 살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돼. 근데 아파가지고 맨날 병원 가봤자 낫지도 않았잖아. 낫지도 않으니까 정말 아, 이렇게 효험이 좋은 어, 치료법을 해야지. 응.
울지, 울, 울지 마.
아버지.
<laughs> 그래도 어? 원장님이 얼마나 잘해줘. 세상에 이렇게 잘해주는 원장님 봤어? <laughs> 울지 마라. <laughs> 울지 마라. <laughs> 어.
어머니, 이제 우리 남편한테 보내줘요.
<laughs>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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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진짜로 아파? 응? 진짜로 아파? <laughs> 아, 그래도 눈물이 막 나와? 아파서?
예.
아, 그래? 그래서 그걸 장로님한테 보내주라고?
예.
장로님은 저, 저 카톡 못 한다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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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찾아서, 예.
그, 그 안에 저, 저 아버지 있더라.
예?
그 안에 아버지 있더라. 그 카톡에 보니까 아버지 있더라. 자, 모든 사람이 몸이 아프다. 팔다리만 풀면 살아. 근데 이 팔다리에 다 있어. 어렵지 않아. 근데 이걸 방법을 몰라서 그래, 사람들이 다.
아, 아,
응. 그렇지. 여기에 다 있다고. 이걸 풀어주면 되는데, 풀어주면 사는데 왜 못 가냐고.
아,
어.
아, 아, 아버지야!
이병철이도 삼성의 이건희도 병원에 안 가고 이렇게 풀어줬으면 살았어. 그 사람이. 이런 걸 못했기 때문에 죽었잖아. 그런 거요. 사람이 알고 지내야 돼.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걸 해주면 자기들은 큰 병원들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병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걸 치료받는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비웃어. 그러니까 비웃음 당할까봐 치료 못 받잖아.
그래요?
그게 얼마나 불쌍한 거예요.
어,
그거같이 불쌍한 게 없어. 그러니까 한 나라를 가야 되는데 한 나라를 못 가는 불쌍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게. 불쌍하지. 일반인들은 이렇게 받을 수 있잖아. 돈 많은 사람들은 어, 내가 병원을 가지고 있는, 병원을 운영하는 사람인데 삼성병원 운영하는 사람이잖아. 그런데 내가 병원에 안 가고 이런 치료 받는다? 병원의 의사들이 뭐라 그러겠어? 그러니까 창피해서 못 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예, 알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런 치료를, 이렇게 좋은 치료를 받아보지도 못하고 이 세상과 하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치료를 받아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행복한 거란 말이에요. 알았지요?
알았,
예. 이거는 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 강의보다 더 좋아. 알았지요?
예.
<laughs>